징그럽게 답네.
어이, 거기 왜 그러고 있어? 저쪽으로 가봐. 좋은 거 있은 게.
아, 뭐가 좋다는겨? 자네 어디 가는가?
같이 갈래요?
어디?
어, 같이 가. 얼마나 좋은데.
아이고 진짜. 예? 아이고 우리 손주. 아이고 어디 가냐?
벤치요.
아니 더운데 거길 왜 가?
짱 시원한데 몰라요?
짱 시원이요? 뭔 소리요? 벤치가 시원이요?
아저씨, 저기 벤치 핫플인데 가실래요?
에? 핫해? 뭔 더운데 핫해 그래요. 아이고.
여기 좋아. 그러고 있지 말고 이리 오셔.
예, 얼른 오세요.
<laughs>
아, 거기 뭐가 있는지. 아이고 시원해. 야,
열 내지 말고.
열 내리자고. <laughs>
피치케이블 냉온열 벤치.
겨울엔
따뜻하지 너.
피치케이블.